안녕하세요. 강원도 영월이래요. 추석 세고 시월 삼일부터 어, 시월 오일까지 잘라놓은 고추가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바람이 불고 비가 온 후에 지금 바람이 어, 살랑살랑 찬바람이 좀 많이 이제 일기 시작하는데, 이 고추도 잘라놓은 고추가 숙성이 돼서 이제 색깔이 이렇게 곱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약이 오른 고추는 잘라서 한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되면 이렇게 고운 색깔을 내면서 고추가 숙성이 잘 돼서 요거는 이제 따서 말리면은 제법 상품 값어치는 만들 수 있는 고추를 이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보면은 저희 고추가 아직도 이렇게, 어, 길이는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상품을 말려도, 어, 채, 어, 가격은 좀 많이 나올 수 있는, 어, 상품을, 어, 만들 수 있는 그 숙성 잘 된 것 같습니다. 고운 색만 우선 또 골라서, 어, 건조를 시키고, 어, 요 핑크색 같은 거는 좀 더 한 십오 일 두면은 이렇게 또 고운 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가을 거두미를 너무 서둘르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은 더 좋은 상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뭐 저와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농사를 하시겠지만, 어, 될 수 있으면 푸른 고추를 따서 들이지 마시고 이렇게 자연 바람에 잎도 말라서 떨어지고, 어, 고추가 그냥 바람에 흔들려서 자, 자연 그대로 숙성이 돼서 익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좋은, 어, 고추를 만드실 수 있고, 또 날씨가 바람 불고 추워진다고, 어, 서두를 거 없고 그냥 이거를 일찍이 비어서 놔두면 여기 꼭지가 완전히 이렇게 시들어져서 이렇게 말라서 그대로 해주면은, 어, 서리가, 어, 첫서리가 와서 좀 삶는다 해도 고추는 물렁물렁해서 빠지지 않으니까, 어, 천천히 좀 들깨 같은 거 거듬이 하시고 하셔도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어, 고추를 잘라서 지금 이십 일 된 결과, 어, 지금 많이 고추가 붉었고, 어, 이 고추는, 어, 시월 말까지는 거의 붉은색은, 어, 다 정리해서, 어, 따서 드리고, 나머지 핑크색은 따서 하우스에 갖다가 놔두면 하우스에서 자연 또 숙성이 되기 때문에, 어, 천천히 먼저 고운 고추만 골라서 따서 드리겠습니다.
어, 하우스 고추도 이제 잘라 놓은 지 하우스에는 이제 오 일차 되어서 어, 지금 더 많이 붉어지고 있습니다. 하우스는 왜냐하면 하우스는 온도가 밖에보다는 많이 따뜻하기 때문에 하우스에는 더 빠른 시간에 어, 숙성이 되기 때문에 하우스에는 지금 더 많이 붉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도 한 해는 어, 탄저병 없이 저희 고추 이만큼 어, 거듬이 끝내고 요 거듬이 마주 기다리는 시간까지 또 저희 영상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